오늘도 우리가 어떤 수준의 예배를 또 어떤 수준의 예배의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됩니까? 우리는 단순히 예배하고 예배 드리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수준의 축복을 누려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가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은혜 받는 수준의 축복을 누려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예배를 통해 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 또 나의 삶을 통해 나의 모든 것을 통해 성취해 나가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나의 것이 되어지는 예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나의 모든 걱정, 갈등, 고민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답이 나게 되는 최고의 축복의 예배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유월절이 지나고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마가복음 14장을 보면 오늘 본문과 같은 장면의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함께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갔다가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시기 위해 내려오시게 됩니다. 그때 요한복음 18장 3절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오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전혀 당황해하지 않으시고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는 말에 6절과 8절에 보면 내가 그니라 말씀하시면서 당당히 나서십니다. 그런데 이때 옆에 있던 베드로가 칼을 빼어 말고의 귀를 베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칼을 칼집에 꽂으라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우리가 이처럼 힘들고 고난과 같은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들이닥치는 상황들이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세 가지의 눈을 가지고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우연으로 어쩌다가 일어난 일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착각하고 속기 쉬운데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 우리의 실수로 인해 일어난 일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더 착각하고 속기 쉬운 것이 우리의 실력과 능력으로 인해 일어난 일들이 절대 아닙니다. 당연히 일어나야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필연적으로 일어나야 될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일들을 당연적으로 필연적으로 일으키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왜 당연적으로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일으키셨습니까? 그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 속에서 일어난 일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할 필요도 없고 우리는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절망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만해질 필요도 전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거품과 욕심들까지도 다 버리고 핑계와 착각까지도 다 버리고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 반드시 준비되어져 있는 확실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고 누리게 되는 비밀 속으로 들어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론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답을 찾으셨기에 확실하게 고난의 잔을 마시겠다 말씀하십니까? 첫 번째입니다.
이 고난의 잔은 고난이 아니라 응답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떤 응답의 시작이었습니까? 지금까지 잃어버리고 지금까지 놓쳐버렸던 그리스도의 언약이 회복되어지는 응답의 시작입니다. 구약을 통해 예언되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끝을 내신 그 복음이 완전히 회복되어지는 응답의 시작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위기가 없고 문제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를 오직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오직으로 붙잡지 않습니다. 간절하게 생명 걸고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와 있는 모든 위기, 위기가 아닙니다. 나에게서 그리스도의 언약이 회복되어지는 최고의 응답의 시작입니다. 되어질 수 없는 나의 헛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지금까지 내가 붙잡고 있던 틀린 모든 것들까지도 다 완전히 내어버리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끝을 내신 그리스도로 완전히 오직 되어지고 결론 나게 되는 응답의 시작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문제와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착각하시지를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회복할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의 시간표입니다. 그것을 넘어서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끝을 내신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되어지는 축복의 시작입니다. 위기 가운데서, 문제 가운데서 이 축복을 누리게 되는 응답의 시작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고난의 잔을 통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전 세계에 반드시 필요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증명되어지고 증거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전 세계에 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필요합니까? 왜 그리스도가 증명되어지고 증거되어져야만 합니까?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오늘과 우리의 미래의 문제, 내세의 문제, 다른 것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고 해결되어지지가 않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지금도 보좌에 앉으셔서 역사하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고 모든 저주와 재앙, 지옥 권세를 멸하신 참왕, 참제사장, 참 선지자 되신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앞에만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을 증명해 나가시며 증거해 나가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 이 복음이 증명되고 증거되는 세계 복음화의 역사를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 쉬지 않고 지금도 이루어 나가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도 이 복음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이 복음을 오직으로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위기 가운데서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증명되어질 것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증거되어지는 최고의 축복의 역사를 반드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선택의 기준들까지도 완전히 바꾸시기 바랍니다. 유일한 해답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붙잡고 복음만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전 세계에 증거되어지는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그 언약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백년의 응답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증명되어지고 증거되어지는 천년의 응답과 영원의 응답을 반드시 누리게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육신의 눈으로 볼 때에는 위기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어떤 기회입니까?
본론에서도 우리가 보았듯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만을 붙잡게 되고 그리스도의 언약이 증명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언약이 증거되어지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렘넌트 7명을 이 기회 속으로 몰고 가시고요, 지금도 나와 우리를 이 기회 속으로 몰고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를 이 길로 몰고 가십니까? 그리스도를 알아야, 길과 진리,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모든 것이 보여지기 때문에, 진짜 그리스도를 알고 붙잡아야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임하여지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모든 흑암 권세를 이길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깨닫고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는 길로 지금도 나를 인도해 나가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고 붙잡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말하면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로 오직 되어지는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생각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선택하며, 복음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며, 복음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는 오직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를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증명되어지고, 또 나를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증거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일들 속에 쓰임받는 증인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보여지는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해 발견되어지는 모든 것이 문제와 위기와 어려움과 고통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끝을 내신 그 복음만이 발견되어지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끝을 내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사단 저주와 재앙, 지옥 권세를 완전히 멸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주심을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의 인생이 그리스도 예수로 오직 되어지는 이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만을 붙잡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만이 발견되어지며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에 해답이 나는, 결론이 나는 하나님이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오늘을 통해, 우리의 걸음을 통해, 우리의 모든 일들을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증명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증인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